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애니메 캐칭 시뮬레이터! 빠밤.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은 애니메 캐칭 시뮬레이터라는 따끈따끈한 신상 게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게임인데요. 일단 들어와서 좀 이것저것 한번 대충 살펴봤거든요. 대충 살펴보니까 약간 소파시 느낌이긴 한데 좀 독특한 요소가 있는 그런 좀 특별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보면은 기본적인 조작은 똑같아요. 이 검을 들고 클릭을 해. 그러면은 이, 이 공격력이 올라. 지금은 클릭 한 번당 일씩 오르는데 좋은 무기를 끼거나 아니면 좋은 펫을 끼면은 이 오르는 배율이 증가하거든요. 지금 펫 하나 있거든? 이걸 끼면은 이번 이제 이씩 올라. 이런 식으로 좋은 검과 좋은 펫을 껴서 힘을 쭉쭉쭉쭉 올려서 환생하고, 환생하면은 또 배율이 더 오르고, 뭐 다음 맵 가서 더 좋은 검, 더 좋은 펫 뽑고 또 힘 올리고 환생하고 똑같아. 사실상 기본적인 베이스는 소파시야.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. 근데 얘네만의 좀 독특한 요소가 있어요. 잘 봐봐. 이 몬스터. 소파시에서는 몬스터를 잡으면 그냥 검이 드랍이 됐잖아요. 근데 여기는 몬스터를 잡으면은 이 몬스터를 팔 건지 아니면 잡을 건지가 나와요. 팔면은 골드가 들어오고 이 캐치를 눌러주면은 가자! 몬스터볼! 아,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. 아니, 아니 뭐야 이거. 소파시랑 포켓몬이 합쳐졌어. 여기는 펫을 뽑는 게 아니라 직접 사냥해서 잡는 거예요. 독특한 방식이긴 하죠. 지금 얘는 완전 쫄몹이라서 백 퍼센트로 잡게 됐는데 좀 뒤로 갈수록 좀 강한 몬스터일수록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더라고. 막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줄더만. 이런 식으로 이제 펫은 직접 사냥해서 포켓몬 마냥 잡는 거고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뽑기는 뭐야? 여기 뽑기가 있거든요? 여기 뽑기에서 못 뽑는 거야 했더니 뽑기에서 검을 뽑아. 아니, 여기서 검이 나와요. 또로롱. 소파시랑 반대야. 소파시는 사냥에서 검을 얻고 뽑기에서 펫을 뽑는데 이 게임은 사냥에서 그 펫을 얻고 뽑기로 검을 뽑는 좀 독특한 방식이에요. 검도 얻은 거 보면은 삼. 자, 이렇게 하면은 클릭당 십육씩 오르죠. 갑자기 확 세져잉? 어? 더 뽑아볼까? 좋은 검 나올 때까지. 어, 뭐야 이거? Mysterious. 뭐야 이거? 신화급인가? Mysterious 뭐야? 십칠? 캐시검이랑 성능 똑같은 거 뽑아버렸다 공짜로. 이거 뭐야? 게다가 검을 세 개 낄 수 있구나. 오, 이런 식으로. 야, 힘 쭉쭉 오른다. 뭐야? 어이, 갓겜일지도. 너 딱댄 말로 와봐. 뭐야, 한 방이야. 아니, 더 세네, 더 세네. 너 일로 와. 아, 얘도 한 방이야 벌써? 어, 어, 검이 쫄긴 하네. 이거 봐, 육십 퍼센트 확률로 잡아볼까요? 몬스터볼! 깼다 다세! 어, 이거 뭐야. 검 좋은 거 얻어가지고 갑자기 겁나 세졌는데? 얘보다 더 센 애 잡으러 가자. 어, 아니, 얘도 두 방인데? 가라, 몬스터볼. 아, 아니, 아니, 뭐야. 실패했다. 아니, 아니, 실패하면 이렇게 되는구나. 얘가 도망을 가네. 지금 게다가 슬로우 오토인데 이거 오토 하나만 지를까 이거. 아, 검 속도, 공격 속도 확 차이 날 텐데 이거. 아, 에라이. 이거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 정도 속도로는 공격을 해줘야지. 검 하나 좋은 거 뽑았더니 갑자기 확확 세졌구만. 더 세네 잡아, 더 세네. 저걸로는 만족 못한다. 놀러와. 이거 뭐야, 제니치인가? 아, 여기 첫 번째 맵이 그거구만. 귀멸의 칼날 맵이네. 이거 왠지 이름이 애니메 캐칭 시뮬레이터잖아. 제니치 넌 내 거야. 아니, 제니치 넌 내 거야.
오케이. 펫도 세 마리 낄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많이 잡아놓자. 어이, 겁나 쓰... 아, 아니 아니 아, 아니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안 잡혀 제니츠. 유후! 최고 장착해주면은 뭐야? 아니 잠깐만. 야, 너, 너 왜 그래? 아니 제니츠 한 마리 뻘거벗고 있는데요? 아니, 노출증 제니츠가 들어왔어? 왜 이래 얘? 버그인가? 얌마 옷 입어! 얌마! 야, 왜 옷 벗고 있어? 이씨. 아니 아니 버그인가? 아니 아니 남사스럽네 이거. 자, 다음 몹이 얘구만. 얘가 한 중간 보스급 되나봐요. 어, 이번엔 좀 단단하긴 하다. 이쯤 되니까 좀 단단하네. 그래도 못 잡을 정도는 아니죠? 아니, <laughs> 제니츠가 같이 싸워주네. 펫들이 같이 싸워주는 거구만. 가까이 붙으면은. 근데 옷 좀 입어라! 오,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. 어? 아니 돈이 없다. 아니 칠천삼백 원이 들어? 잡을 때마다? 아니 어쩔 수 없네. 이거 하나는 팔아야겠다. 갑자기 확 비싸지네? 가라 몬스터볼 이십오 퍼센트! 아, 아 이거 빡세네. 쉽지 않네. 그러면은 얘 잡고 펫 세 마리 얘로 장착해주고 또 다음 얘 잡고 펫 세 마리 얘로 장착하고 이 보스몹 잡으면은 다음 맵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죠? 어, 잠깐만. 이 보스몹도 펫으로 장착이 되나? 궁금하긴 한데 일단 지금 내가 너무 약해. 좀 강해져야겠다. 게임 패스를 아, 어, 음, 음, 음. 어, 좀 많긴 하다. <laughs> 좀 비싸긴 하네 이거. 어, 음, 음. 일단 참아, 일단 참아. 나 요즘 내가 게임 패스 드릴 때마다 게임이 갑자기 망하거든요. 일단 좀 참, 참아보자. 좀 마을 가서 뭐 강해질 수 있는 방법 없나 한번 봅시다. 어, 여기 있다. 이 스핀 스핀. 휴즈 펫이 있어? 휴즈 블루 베지터 뭐야? Hero will always be one hundred percent as strong as your best hero. 너의 가장 강한 펫을 백 퍼센트 어, 능력을 복사한다. 뭐 그런 느낌이죠. 어, 이거 갖고 싶다 이거. 영 점 영구 퍼센트? 아니, 아, 일단 돌려볼까? 제발! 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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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럴 리 없지. 음, 괜히 기대했네. 아, 아. 아, 맞아. 그리고 이 게임의 되게 독특한 점 중에 하나가 소파시랑의 차이점 또 하나 있어요. 거래 서버가 있어. 트레이딩 플라자. 아니 이 게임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거래 서버가 있더라고. 한번, 한번 가볼까요? 소파시엔 없던 기능. 아, 로벅스에 파는 거구나. 펫을. 어, 잠깐만. 겁나 빨리 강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? 펫 하나 사면? 잠깐만 보자. 여기 T단이다 T. 백십 티? 여기 조단이잖아 여기는. 일단 쟤네 찐뽕 백십 티 제가 제일 나은 것 같기도. 근데 뭐 이렇게 횡하냐? 저, 저 백십 티짜리 사자 이거. 네, 삽니다. 와, 진짜 들어왔어! Immortal! 불멸의! 그래서 내가 세 마리 낄 수 있잖아. 세 마리, 세 개 사, 세 개. 좋았어. 세 마리 다 샀다. 자, 내 서버로 돌아왔고요. 일단은 뭐야? 일단 환생할 수 있나 보다 나. 아, 뿅! 클릭 한 번당 이 점 오오 케이, 이천오백오십씩 오르고 있거든요. 얘네들 best equip으로 바꿔주면, 응? 어라? Best equip. 어? 뭐야? 왜 안 껴져? 아, 같은 월드의 펫만 낄 수 있는 거야? 아니 뭐야 이거! 이러면 나 히어로 월드 뚫을 때까지 못 쓰는 거야 저거? 아니 왜 샀냐! 아니 멍청아! 아차차. 하긴 이상하다 했다. 저거 처음부터 낄 수 있으면은 바로 마지막 맵까지 뚫을 수 있지. 그럴 줄 알았는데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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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무 욕심이었나? 이거 어떡하냐 이거? 빨리 강해지려면 이거. 음...
아, 아니야 아니야. 게임 패스면 마지막이야. 아니야 아니야. 어, 이제 좀 그래도 달긴 한다 야. 근데 나 왜 펫이 꼭 한 마리씩 다 뻘거벗고 있냐? 얘, 얘는 또 왜 벗고 있어? 또 뭐야 또? 이제 다음은 대망의 첫 번째 맵 보스몹! 오! 데미지 단다 단다. 할만하다. 일단 처음에는 얘를 골드로 바꿔주고 그 다음 애를 한번 잡아보죠. 십 퍼센트 확률? 빡세긴 하네. 다음 맵은 닌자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나루토 맵인가 보다. 일단 넘어가. 일단 넘어가고 생각해. 왜냐면은 맵을 넘어가면은 다음 맵에 있는 펫을 또 살 수 있잖아. 트레이딩 플라자에서. 에라이. 어, 뭐야 이거 사라고? 아, 싫은데요? 여기가 오 닌자 어 닌자 마을. 오케이. 사스케 있고 나루토 있고 좋아. 이렇게 왔으니까 바로 텔레포트. 트레이드 서버 가서 이제 나루토 관련되는 센 애를 사면 되는 거 아니야. 나루토 팝니까? 나루토 있습니까 여기? 나루토 없습니까? 아, 여기는 원피스인데? 애들 다 미호크잖아. 여기 사이타마도 있네? 나루토 애들 없냐? 나루토? 여긴 드래곤볼이고. 초보들을 위해 어 사스케 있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저거 이거 사스케 아니냐? 이게 아니야? 아닌가? 이거 왠지 닌자 옷 같지 않아? 아, 아니지. 아까 산 애구나. <laughs> 아, 아 잠깐만. 아차차. 이 백십 티 이거 아까 산 거잖아. 아니 이 초보자들을 위한 건 없네 이거. 아니 마지막에 마지막 거 어? 그 나루토 맵에 가장 센 거 사가지고 바로바로 뚫으라 그랬더니 이거 초보자들을 위한 펫은 많이 없나 보구만. 까비. 네, 아무튼 이런 게임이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꽤 할만할지도? 나쁘지 않은데? 꽤 괜찮을지도. 이것도 뭐 던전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 던전도 하고 막 그러면은 괜찮을지도. 아 근데 아 이거 좀 아쉽네. 아 이걸 꼼수 써가지고 마지막 맵까지 쭉쭉 뚫으라 그랬더니 이거 막아, 막아놨구만 이 녀석들. 이 녀석들 제법이야. 이 꼼수를 막아놔? 까비. 어 이건 뭐냐? 뭐 시즌 패스가 있네요. 냅다 한번 질러볼까? <laughs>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냅다 질러. 에라이. 오 일단 탈 거 얻었고요. 오, 오 탈 거 탄 상태에서도 칼질하네. 탈 거 좀 멋있긴 하네. 그리고 가방에 이것저것 부스터들 들어왔고 히어로 보자. 아이 뭐야 이거! 데미지 뭔데? 아이 쓰레기네? 이거 뭐야? 이거 어디다 써 이걸? 이거 설마 그건가? 나중에 퓨즈할 때 얘를 재료로 다 쓸 수 있게 해주는 그거. 맞네 맞네 맞네. 재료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네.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아까 했지? 아 예, 그럼 이만 <laughs> 끝.